휴식과 위로의 음악, 파헬벨의 캐논 D장조. 안녕하세요, 프리리딩입니다. 오늘은 시대를 초월한 명곡, 요한 파헬벨의 캐논 D장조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곡은 단순한 배경음악을 넘어 뛰어난 구조적 아름다움과 서정적인 멜로디로 수세기 동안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은 걸작입니다. 정식 명칭은 세 대의 바이올린과 바소 콘티누오를 위한 카논과 지그인데요. 많은 분들이 파헬벨의 캐논 변주곡 또는 파헬벨의 캐논 D장조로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이 곡이 왜 그렇게 특별한지 그 비밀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히 듣기 좋은 곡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음악적 원리와 역사적 맥락, 그리고 시대를 초월하여 사랑받는 이유를 함께 탐색하며 이 명곡에 대한 이해를 한층 더 깊이 있게 확장하고자 합니다. 먼저 캐논 D장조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카논이라는 작곡 기법에 있습니다. 카논은 그리스어에서 유래한 라틴어로 규칙 또는 규범을 의미하는데요. 음악에서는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여러 성부, 즉 여러 악기가 동일한 멜로디를 모방하며 연주하는 대위법적 기법을 뜻합니다. 마치 여러 성부가 서로를 따라가면서도 각자의 독립성을 유지하며 조화로운 전체를 이루는 매우 정교하고 지적인 음악적 퍼즐과도 같습니다. 파헬벨의 캐논 D장조에서는 세 대의 바이올린이 주요 멜로디를 차례로 모방하며 진행됩니다. 첫 번째 바이올린이 멜로디를 제시하면 두 번째 바이올린이 잠시 후에 정확히 같은 멜로디를 따라 연주하고 이어서 세 번째 바이올린도 같은 방식으로 동참합니다. 이처럼 각 바이올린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멜로디를 모방하는 과정에서 놀랍도록 풍부하고 입체적인 화성이 자연스럽게 생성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멜로디의 아래에는 바소 콘티누오라고 불리는 반복되는 베이스 라인이 끊임없이 흐릅니다. 이 베이스 라인은 총 8개의 음으로 구성된 매우 단순한 반복 패턴이지만 곡 전체의 기반을 다지는 동시에 멜로디 악기들이 자유롭게 변주를 펼칠 수 있도록 든든한 지지대가 되어줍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베이스 라인과 그 위를 수놓는 아름다운 멜로디의 변주는 이 곡의 깊이와 풍부함을 더하는 핵심 요소이며 듣는 이에게 안정감과 동시에 끊임없는 새로움을 선사합니다. 단순히 멜로디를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매번 새로운 장식과 섬세한 변화를 통해 듣는 재미를 더하는 것이죠. 다음으로 곡의 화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캐논 D장조는 제목 그대로 D장조로 작곡되었습니다. D장조는 서양 음악에서 일반적으로 밝고 경쾌하며 긍정적인 느낌을 주는 조성이어서 곡 전체에 따뜻하고 편안하며 때로는 장엄한 분위기까지 선사합니다.
복잡하거나 난해한 불협 화음보다는 단순하고 온음계적인 화음을 주로 사용하여 음악을 잘 모르는 분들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듣기 쉽고 접근성 높은 음악적 언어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캐논 D장조가 오랜 시간 동안 특정 계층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 대중적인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아름답고 조화로운 화성은 마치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듯 편안함과 위로를 전달합니다. 멜로디의 특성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바이올린과 같은 멜로디 악기가 연주하는 선율은 매우 우아하고 기억에 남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번 들으면 쉽게 잊혀지지 않는 서정적인 멜로디는 듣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어루만져줍니다. 이러한 멜로디는 단순히 아름답다는 것을 넘어 반복되는 베이스 위에서 끊임없이 변주되고 발전하며 듣는 이에게 다채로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반주 성부들은 멜로디를 단순히 따라가는 것을 넘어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전체적인 화성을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들은 멜로디 라인을 보강하고 화성적 깊이를 더하며 곡 전체의 흐름을 유기적으로 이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 독립적인 멜로디 라인들이 정교하게 엮여 풍부하고 겹겹이 쌓인 사운드를 만들어내는 대위법적 텍스처는 바로크 음악의 정수를 보여주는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각 성부가 서로를 존중하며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모습은 마치 완벽하게 조율된 오케스트라처럼 느껴집니다. 파헬벨의 캐논 D장조는 반복과 변주가 곡의 핵심을 이룹니다. 앞서 말씀드린 반복적인 베이스 라인 위에서 멜로디 성부는 끊임없이 다양한 변주와 장식을 통해 새로운 느낌을 선사합니다. 같은 멜로디라도 미묘한 리듬의 변화, 음정의 장식, 악기 간의 주고받음을 통해 다채로운 색깔을 입히며 곡의 깊이를 더하는 것이죠. 이러한 반복 속의 변주는 곡의 지루함을 없애고 계속해서 새로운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만드는 마법과도 같습니다. 듣는 이는 같은 멜로디 안에서 미묘하게 변화하는 감정의 스펙트럼을 경험하게 되며 이는 이 곡이 가진 무한한 매력 중 하나입니다. 한번 들을 때마다 새로운 디테일을 발견하게 되는 것은 이 곡의 완벽한 구조와 작곡가의 천재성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이 곡은 전형적인 바로크 음악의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균형 잡힌 구조, 정교한 대위법, 그리고 섬세한 장식음 사용은 바로크 시대의 음악적 미학을 완벽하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작곡가 파헬벨은 뛰어난 오르간 연주자이자 작곡가였으며 그의 배경은 건반 악기, 특히 하프시코드나 오르간의 사용이 두드러지는 이 곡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바로크 시대 음악가들은 종종 정교한 기하학적 구조를 음악에 적용하곤 했는데 파헬벨의 캐논 D장조는 이러한 바로크 음악의 특징을 가장 완벽하게 구현한 사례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토록 사랑받는 곡이 파헬벨의 생전에는 큰 인기를 얻지 못했다고 합니다.
정확한 작곡 시기는 알 수 없으나 대략 1680년에서 1706년 사이로 추정되며 20세기에 들어서 재발견되면서 전 세계적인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잠자고 있던 보석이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비로소 그 진가를 발휘하게 된 것과 같습니다. 특히 1970년대에 현악 오케스트라 녹음이 이루어지고 로버트 레드포드 주연의 영화 보통 사람들의 삽입곡으로 사용되면서 그 인기가 급상승했습니다. 이 영화의 흥행과 함께 캐논 D장조는 대중문화 속으로 깊숙이 파고들었고 이후 이 곡은 다양한 매체와 장르를 넘나들며 사랑받게 됩니다. 이러한 재발견은 파헬벨의 음악이 지닌 보편적인 아름다움이 시대를 초월한다는 것을 여실히 증명합니다. 한국에서는 2001년 개봉한 로맨틱 코미디 영화 엽기적인 그녀에 삽입되어 큰 인기를 끌었으며 이 영화의 흥행과 함께 캐논 D장조는 더욱 많은 대중에게 각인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결혼식이나 각종 행사에서 자주 연주되는 명곡으로 자리매김했으며 특히 결혼식 입장곡으로 캐논 D장조는 거의 필수적인 선택이 될 정도로 깊이 뿌리내렸습니다. 그 아름다움 덕분에 캐논 D장조는 수많은 연주자들에 의해 다양한 형태로 편곡되고 연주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의 뉴에이지 피아니스트 조지 윈스턴의 캐논 변주곡은 매우 유명한 편곡 작품입니다. 그의 피아노 연주는 원곡의 아름다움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새로운 영감을 선사했습니다. 피아노 특유의 따뜻하고 풍부한 음색으로 재탄생한 캐논 D장조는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폭넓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케스트라 연주 외에도 플루트와 현악기 앙상블, 피아노 독주, 신시사이저를 활용한 전자음악, 어쿠스틱 기타 연주, 심지어는 보컬 그룹의 아카펠라에 이르기까지 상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악기와 스타일로 편곡되어 연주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캐논 D장조가 지닌 보편적인 아름다움과 어떤 악기, 어떤 장르와도 조화롭게 어우러질 수 있는 유연성을 증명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다채로운 편곡들은 원곡의 깊이를 더욱 확장시키며 매번 새로운 감상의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요한 파헬벨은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요한 파헬벨은 독일 출신의 바로크 시대 작곡가이자 오르간 연주자였습니다. 그는 당대 명문이었던 독일 오르간 악파의 오르간 교사로서 수많은 뛰어난 제자들을 양성했습니다. 그의 제자 중에는 후에 위대한 작곡가 요한 세바스티안 바흐의 형인 요한 크리스토프 바흐도 포함되어 있었으며 이러한 인연을 통해 파헬벨의 음악적 영향은 어린 요한 세바스티안 바흐에게도 간접적으로 미쳤다고 평가됩니다. 즉, 파헬벨은 바흐로 대표되는 독일 바로크 음악의 황금기를 여는데 중요한 교두보 역할을 수행했던 것입니다.
파헬벨은 종교 음악, 특히 교회 예배를 위한 음악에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오르간 반주에 맞춰 모든 신자가 함께 부르는 코랄, 프렐류드와 푸가를 발전시켜 바로크 음악 시대의 전성기를 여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바로크 시대의 음악적 기교와 아름다움을 동시에 보여주는 좋은 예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또한 비종교 음악, 즉 세속 음악에도 재능을 발휘하여 다양한 장르의 곡들을 작곡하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캐논 D장조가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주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곡은 결혼식과 같은 경사스러운 자리에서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는 배경음악으로 자주 사용됩니다. 그 서정적이고 희망찬 멜로디는 신랑 신부의 앞날을 축복하는데 더할 나위 없이 잘 어울립니다. 또한 그 편안하고 서정적인 멜로디는 휴식, 명상, 그리고 공부와 같은 일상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높여주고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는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사회에서 이 곡은 잠시 멈춰서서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소중한 음악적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서 보이서즈 오브 뮤직의 연주나 크리스토퍼 호구드의 녹음을 훌륭한 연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연주는 원곡의 아름다움을 충실히 살리면서도 각자의 해석을 더해 듣는 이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처럼 파헬벨의 캐논 D장조는 단순히 아름다운 멜로디를 가진 곡을 넘어 정교한 구조와 바로크 시대의 음악적 미학이 응축된 걸작입니다. 시대를 초월하여 변함없이 사랑받는 이 곡의 진정한 가치를 이해하고 감상하는 것은 우리에게 더욱 깊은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앞으로 캐논 D장조를 들으실 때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그 속에 담긴 파헬벨의 음악적 재능과 바로크 시대의 정신, 그리고 수많은 연주자들의 노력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 곡이 여러분의 일상에 잔잔한 기쁨과 평화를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